예수의 율법이야. 여러분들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을 얼마나 사모하고 얼마나 지키고 있나요? 우리 새하늘과 새 땅에 가야 돼. 그러면 신앙 양심을 가진 자들은 내가 신앙 양심이 있는 자인가 한번 오늘 자기를 점검해 보세요. 내가 이 말씀을 보복, 보복하지 말라. 나보다 남을 낫게 여겨라. 원수를 사랑하라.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. 전도하라. 기도하라. 구하라. 이런 것들이 선포될 때 내가 양심에 찔리세요? 아무 느낌이 없습니까? 저거 해야 되는데 나는 왜 이러고 살지? 라는 생각이 든다면 신앙 양심이 있는 자예요. 그런데 그런 걸 듣고도 아무 반응이 없어. 그러면 산 자가 아니요 죽은 자야. 신앙 양심이 없는 자라고. 세상도 예수 안 믿어도 양심이 있어요. 저 양심도 없는 놈. 양심이 없는 놈은 사람이 아니에요. 사람 취급을 안 해요. 세상 사람들을 그 사람 사는 그 거기에서도 예수 안 믿어도. 그죠? 양심이 없는 놈은 사람 취급도 안 하잖아. 하나님의 법에도 마찬가지야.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도 법이요, 예수가 하신 법도 법인데 예수가 하신 법은 더 강화가 됐어요. 미워하지 말라.